어떤 것이 맞을까요? 소적새, 소쩍새? 소쩍새지. 소적새 들어본 적도 없어. 잔뜩? 잔뜩? 이것도 잔뜩 같은데? 그러면 깍두기, 깍두기? 어? 앞에는 다 된소리가 정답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는 깍두기 같기도 하고 깍두기 같기도 하고. 뭐가 맞을까?
JATURI Lab 완전 정복 한글 맞춤법 3장 소리에 관한 것 제1절 된소리. 안녕하세요. JATURI Lab입니다. 오늘까지 맞춤법으로 열심히 달려주신 분들, 오늘은 제3장 소리에 관한 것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어요. 원래 맞춤법이 1장부터 6장까지로 되어 있는데 3장 소리에 관한 것은 여러 가지, 몇 가지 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네, 소리에 관한 것은 이렇게 1절부터 6절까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오늘 배우게 될 것이 바로 1절 된소리입니다. 여기 부분부터 뭔가 좀 심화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영상을 꼭 보셔가지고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제3장 제1절 된소리. 오늘 공부할 내용을 먼저 훑어보겠습니다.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1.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 2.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언뜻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공부를 하고 다시 여기로 돌아오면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믿고 따라와 주세요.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이게 무슨 뜻인지 같이 살펴볼게요. 먼저 한 단어 안이에요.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그러니까 무슨 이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 마음대로 된소리로 나는 거예요. 된소리라는 것은 끄뜨뿌스쯔 기억나시죠? 이 된소리가 아무 이유 없이 한 단어 안에서 나는 거예요. 그럴 때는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뚜렷한 이유 없이 한 단어 안에서 된소리가 나네? 그럼 된소리로 적자 라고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첫 번째는 바로 두 모음 사이에서 날 때입니다. 이게 두 모음 사이라고 하니까 좀 이해가 안 될 수가 있거든요. 모음이라는 것은 뭐 아야, 어여, 오요, 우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두 모음 사이라는 것은 결국 여기 보세요. 소쩍새를 보면은 오가 있고 쩍할 때 어가 있죠. 이렇게 두 모음 사이에 쌍지읒이 된소리로 나고 있는데요. 말하자면은 소 밑에 받침이 없는 거예요. 받침이 없게 되다 보니까 이렇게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자음이 하나가 오게 되겠죠. 이것이 된소리로 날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옆에 보시면 어깨 할 때도 어하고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어라는 모음과 에라는 모음 사이에 쌍기역, 된소리가 날 때 그대로 적어주고 있는 거죠. 이런 단어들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같이 따라해 보세요. 그럼 더 기억이 잘 납니다. 소쩍새, 어깨, 오빠, 으뜸, 아끼다, 기쁘다, 깨끗하다, 어떠하다, 해쓱하다, 가끔, 거꾸로, 부썩, 어찌, 이따금. 자, 이 단어들은 해설에 그대로 나오는 것들이에요. 공식적인 문서에 나온 것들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받침이 없이 이렇게 모음과 모음 사이에 까닭 없이 된소리로 날 때는 된소리로 적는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다음으로 또 뚜렷한 까닭 없이 나는 된소리를 다음 음절의 첫 소리를 된소리로 적는 두 번째 경우입니다. 바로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입니다. 여러분 니은, 리을, 미음, 이응 하면은 뭐 국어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이것을 우리는 울림소리라고 하죠. 소리가 부드럽게 울립니다. 그래서 저는 나라 마음이라고 그때 외웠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외우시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외우는 방법이 없었으면 나라 마음으로 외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라 마음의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이것들의 받침 뒤에서 뚜렷한 까닭 없이 된소리가 나면 그대로 된소리로 적어준다는 것입니다. 한번 예시를 같이 살펴볼게요. 산뜻하다. 여기 니은이 나왔죠?
근데 이거를 산듯하다라고 안 하고 우리가 산뜻하다라고 하잖아요. 이유 없이 된소리로 나요. 근데 앞에가 울림소리네? 그러면은 된소리로 적어준다는 뜻입니다. 여기 계속 볼게요. 잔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괜히 잔뜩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냥 잔뜩이라고 써주는 거예요. 여기도 니은 받침, 그다음 살짝 리을 받침, 훨씬 리을 받침, 미음 담뿍, 움찔 미음, 몽땅 이응, 엉뚱 이응입니다. 이것들은 다 된소리로 안 나는 발음을 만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까닭 없이 된소리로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듯 아니고 산뜻이라고 하고 잔득 아니고 잔뜩, 살짝 아니고 살짝. 이럴 경우에는 그냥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뒤면은 된소리로 적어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예외를 잘 보셔야 돼요. 아까 모음과 모음 사이 또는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는 까닭 없이 된소리로 나면 된소리로 적는데 기역, 비읍 받침 뒤에는 사실 저절로 안 그러려고 해도 된소리로 나게 돼 있거든요. 이럴 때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아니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국수. 그러니까 기역, 비읍 뒤에는 저절로 소리가 된소리로 나요. 국수. 안 그러려고 해도 국수, 수라고 나게 되거든요. 이렇게 기역, 비읍 받침 뒤에서는 아이들이 그냥 저절로 이렇게 나기 때문에 된소리로 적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수, 깍두기, 딱지, 색시. 그러니까 원래 색시, 이게 지금 안 그러려고 해도 발음이 이렇게 나죠. 싹둑. 하지만 싹둑이라고 쓰고, 법석, 법석이라고 씁니다. 갑자기, 갑자기라고 씁니다. 몹시, 몹시라고 씁니다. 이렇게 기역, 비읍 뒤에는 된소리로 나도 된소리로 적지 않습니다. 뭔가 독특한 경우가 아니면 그렇게 적지 않는다는 거 알아두세요. 복습 1번 괄호에 들어갈 말은 한 단어 안에서 뚜렷한 무엇 없이 나는 된소리는 다음 음절의 첫소리를 된소리로 적는다. 자, 정답은 바로 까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뚜렷한 이유도 없이 막 된소리로 나면은 그냥 그대로 인정해주고 적어줘라 라는 뜻이었죠. 2번 두 모음 사이에서 나는 된소리의 예를 5가지 말하시오. 두 모음 사이라는 것은 결국 받침이 없을 때를 얘기하는 거였죠? 자, 어떤 것이 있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소쩍새, 어깨, 오빠, 으뜸, 아끼다, 기쁘다, 깨끗하다, 어떠하다, 해쓱하다, 가끔, 거꾸로, 부썩, 어찌, 이따금. 이 중에 5가지 말씀하셨으면 성공이에요. 3번. 니은, 리을, 미음, 이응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를 3가지 말하시오. 여기 문제를 이렇게 썼는데 나는 된소리가 있는 경우에 단어 3가지를 말하시오라고 하면 좋겠네요. 자, 단어 3가지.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산뜻하다, 잔뜩, 살짝, 훨씬, 담뿍, 움찔, 몽땅, 엉뚱하다. 4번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다만 무엇 무엇 받침 뒤에서 나는 된소리는 같은 음절이나 비슷한 음절이 겹쳐나는 경우가 아니면 된소리로 적지 아니한다. 네, 이 받침들이 있을 때는 뒤에 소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된소리로 난다고 했습니다. 정답은 바로 기역, 비읍이었습니다. 얘 생각나는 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우리 국수. 국수라고 쓰지 않고 국수라고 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갑자기로 소리가 나지만 쓸 때는 갑, 자, 기로 쓴다고 했었죠. 기역, 비읍 받침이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3장 2절 국외 음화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으면 저의 정성을 생각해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